씨발 아파.
안쪽 컷! 서열정리.
위도 왼 이 층.
뒤지지 마.
나이스. 한조 차이. 오리사 필. 또 왼쪽 아래. 오리사 쏴줄게요.
겐지 나옴. 조심 조심.
확인 확인. 겐지 반피. <clears throat> 반사 빠졌어요 겐지.
위도 정면. 겐지 돌았다.
아 겐지 나한테. 오, 어 뭐야? 어?
위도 정면 아래.
나 돌게 트레니.
위도 정면이야.
아 안되겠다. 나 도와줘, 나 도와줘, 나 도와줘, 나 도와줘, 나 도와줘. 아,
위도 커 위도 커 위도 커.
야, 우리 야타 물려요, 님. 아 죽었네.
오사커 오사커. 위도 터졌다.
안돼. 아, 한조 차이.
뭐야 이 목소리는? 약간 힐러할 목소리가 아니야. 이게 목소리마다 그 관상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
아, 조용히 하세요. 이거 한조 차이, 한조 차이.
힐러 같은
한조 차이, 한조 차이.
상대 한 적 없는데요? 아니 애초에 상대 한조 나한테 병 느껴가지고.
심하다 차이, 심하다 차이, 심하다 차이.
아니 상대 한조 막 겐지 나한테 바로 한조 나한테 병 느껴가지고 한조 내렸는데 뭐래?
조땡 일보 직전, 조땡 일보 직전. 아, 이거 한조 차이. 아,
진짜 뭘? 아 진짜 유치원생 같다.
이걸 시그마를 안 잡아주네.
할 말이 그거밖에 없죠. 부산 스나이퍼.
<clears throat> 그 사람 뒤졌어요.
아주 그냥 어린애 아주 정신연령이 아주 발전이 없어요, 발전.
그 사람 뒤졌어요. 그 사람 없어요 이제.
어 괜찮아요. 조화가 있어요. 난 조화 어차피 바티한테 아까부터 힐 하나도 안 못 받았어. 미안한데 나 바티한테. 님은 그 얍삽하게 플레이하는 위도우는 아시라고. 어디서 어? 힐러를 하고 있어 어디서? 근데 말이 없어졌어.
방벽이나 깨세요, 방벽 사계님.
예?
에.
정정하시죠? 저는 음파, 음파 싸게요. 음파 싸게.
오케이, 음파 싸게.
아니.
음파 하나 쏘세요.
예, 음파 삼 초, 팔 초. 바꿔줬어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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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저, 저, 존나 먼데 거기서 힐 달래.
야, 이 개새끼야! 아, 이걸 먹으러 오네. 저 한조 뺄게요. 겐지 할게요, 저도.
쭉 싸워, 쭉 싸워, 쭉 싸워. 명하다!
<laughs> 뭐야 이거?
혹시나 해서 깔았지.
왜 힐러라고 있어?
딜로 하고 있는데요?
아, 아 맞네. 미니 힐러가 한 명밖에 없나요? 아까부터 힐이 안 들어오긴 하더라. 겐지 던졌어요, 님들. 겐지 던졌어요.
왼쪽 아래 시그마 밀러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뺐다, 나이스. 얘네도 왼쪽으로 아래 다 와. 강착 뺐어, 시경 강착 뺐어.
젠야타 잡자! 나이스!
아, 나 힐 좀요!
나이스!
나이스.
명하다!
뭐야, 뭐야.
아, 불사 없어, 불사 없어!
뭔 일이야?
어, 제발!
아, 아, 저거 봐. 겐지 또 던져.
아니, 힐을, 아, 이게 힐 줄만 했잖아, 바티스트가. 아니, 뭐.
힐 줬는데요? 힐 줬는데 뒤진 건데요?
에? 피가 십일에서 안 붙어있었는데. 아니.
야타님, 거기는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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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타 달린다. 힐 주는 중, 힐 주는 중, 힐 주는 중, 힐 주는 중.
겐지로 우기는 거는 최고야, 진짜.
아, 여기, 여기 겐지. 겐지 봐줄 친구?
겐지, 겐지, 겐지.
아, 나 뒤지기 일보 직전. 아, 불사 깨지면 안 돼.
와, 겠다, 이거.
아.
그러면 우리 야탄데 힐을 건네야지. 어이가 없네. 볼링 튕겼어요. 겐지 차이.
오케이. 상대 겐지 저무는 중.
아니, 불사를, 아니.
안 깔았으면 님 뒤졌잖아.
아니, 불사 싸게.
어, 나 가는데요? 바, 젠야타님?
아이, 씨발, 뭐야! 어?
어. 너무 아픈걸.
아니. 아니, 볼님 그, 어, 어, 저, 어, 아까비? 까, 까비. 아, 씨. 아니, 또 겐지 차이 이러겠네. 누군가가. 안 되다, 빼야겠다.
거점 한번 비빌게요, 제가. 오리사 해킹. 나이스. 겐지 컷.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시프트 없는 거. 시그마 해킹. 어, 솜브라 캐리. 렌 여기 내가 해킹해줄게. 다시 볼게요, 저.
오, 씨발, 뒤질 뻔했네.
아까 왜 빨리. 야타 정면에 가, 삽관.
갈래요?
야, 지하로 온다, 지하로 온다. 브레이킹 해줄게요, 브레이킹. 내 강축 뺐고. 뭐야, 이거! 와, 씨발, 겐지가 여기 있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님들 뒤에 겐지 돌아요? 야타 겐지 돌아.
아!
가능. 아,
까비.
야, 내 기대하고 있어. 까비. 아니, 그게 정상이에요. 예.
존내 못생겼다.
이 얼굴.
아, 브리기트 보고 말했는데?
어.
힐 안 줌.
아, 죄송.
Heal pack 드셈.
주세요.
위도우 있다.
나눠도 안 줌.
야타 볼래요?
야타요?
저 못 갈 듯.
네.
저 이제 가능.
위도우 야타 둘 다 제가 그쪽 겐지 간다. 저 위도우
또 오른쪽.
오케이.
그냥 견제할게.
확인, 확인.
겐지가 접어요.
시그마 시그마.
위도 멀리 빠져있다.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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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위도 멀리 빠졌어요.
겐질벤, 겐질벤, 겐질벤.
겐질베.
필. 위도 저거 필이야. 위도 필. 아, 반피 반피. 필 필 필 필.
오, 나필, 나필.
컷 컷 컷 컷.
나이스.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오리사 밀어보실?
겐지 나한테 겐지 뒤 이 층에 있어요?
오! 말았는데 반사.
겐지 반피 겐지 반피.
나이스.
아, 겐지 차이.
겐지 차이. 우리 겐지 또 뒤짐.
겐지 차이. 아니, 난 못 보는
운라 시그마
일 점.
시그마 재워, 아, 뭐야, 볼 재워놨어. 레킹볼 어디 있는데?
죽었어요.
Reloading, reloading, reloading.
오케이. 리로딩 확인 중.
이 층 찍을게요.
확인 확인.
나노 찼어, 나노 찼어.
오케이, 그럴 줄 알았어. 일부러 안 걸었어. 줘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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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요. 이라니까!
줬잖아! 볼 재워놨어.
어디 갔어? 애들 어디 갔어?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애들 어, 어, 뭐야? 피, 에, 필, 필, 필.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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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잡자, 볼 잡자, 볼 잡자. 여기 젠야타. 재워놨어. 건들지 마.
아니 우리는 힐러가 원힐이라니까. 우리 원힐이라니까 진짜.
씨발, 나노 채웠잖아요.
아, 아, 아 죄송.
야타 잡으실래요?
아니 우리 시간
못 잡겠다.
어휴.
어허.
왜 이치 오나 얘네?
나는 좀만 더 빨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죽었다.
아나님.
시그마는 커.
거점 볼.
맥클 이 층.
확인한 맥크리 보러 감.
아, 나 복 나왔다. 나 필.
맥크리 컷이야.
어? 이거 맞는 거지? 볼 재워놨어. 힐 주는 중. 하하! 트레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탱커. 아 상대가 겐지 카운터가 좀 많네. 겐지 하는 줄 알았는데.
그럼 겐지를 내리세요. 원, 원챔이에요?
아 예 예 예. 아니요?
오케이. 맥크리보단 나노, 나노 있어요, 스머프님.
순서 안 받아요.
밀어. 그거 내가 <laughs> 어떻게 달리라고.
야타 뒤에 빠져있어요, 많이.
에 브루필.
나 시그마 살려야 돼.
불개피.
나 시그마 살려.
어 나 에임이 싫어. 에임이 고장났어요 선생님.
우리 시그마 그냥 사라졌는데? <laughs>
레킹볼 필. 맥크리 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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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laughs>
<laughs> 어디가, 어디가.
뒤에, 뒤에 맥크리 있다.
나 이 층 가는 중, 이 층 가는 중.
이틀에. 야타 반피.
어 뭐야 뒤에 맥크리 돌았어요. 님들 뒤에 맥크리 돌았어요. 뒤에 트레라. 아닌가? 맥크리 어디지?
재웠다! 저기 잡아줘! 잡아줘! <clears throat> 아, 스머프님 나노 콜 좀요.
바타반피.
나노 있어요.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밀어요. 쟤네 다, 쟤네 다 잡았어요. 어, 쟤네 다 살았어요.
맥크리 살려주세요.
와.
초월 뺐어요.
트레 컷이에요. 한조가 맞았다. 한조가.
어? 어?
아 제발 나 힐. 어. 까비. 수면 잡고 사나했어 그래도.
맥크리 반피. 지하에.
맥크리 왼아래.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지하 메가.
나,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봐. Reloading.
저 키워줘. 나이스 방벽.
Reloading.
나이스.
Reloading.
왼쪽에 테레.
볼 재워놈. 아.
하고.
Reloading.
그래 막고 있어.
저 뭐야 이거.
힐을 줘도 줘도 끝도 없는데요?
원래 그게 맞는 거예요. 저도 힐 필요해요. 죽었어요.
아, 씨발. <laughs> 몇 명을 줘야 되는데, 내가.
그게 정상이에요.
아, 씨발, 내가 총이 여섯 개야?
나이스. 갑시다.
끝도 없이 넣어야 돼, 그냥.
아, 조화랑 암호 받고 오니까 할 수가 없네.
그래가 띠껍긴 하네.
나눠볼러 가자. 오, 나이스.
야타카 야타카 이 층에 이거 한조 달아줄게.
갈게.
밀어버려, 밀어버려. 밀어버려. 나이스. 트랙까지 컷. 좋다, 좋다잉. 오른쪽에 맥크리.
나 힐, 나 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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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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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밀어, 밀어. 오른쪽 밀자, 오른쪽 밀자. 어, 우리 브리기테 너무, 너무 앞에 간 것 같은데?
뭐야?
우리 레킹볼. 누군가 힐 밴. 버텨, 버텨.
아, 이 층에 맥크리? 와, 나 죽겠다 이거. 아.
글로 가면은 힐이 안 들어가죠. 잉!
예.
열두 발을 힐 탱 다 꼽았는데 그냥 우리 탱커한테.
예, 예, 예.
화나게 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됐다. 이제 이 층을 밀 차례야.
갑시다, 이 친구도.
가자. 우리 십오 초 남았다잉. 여기다!
와.
여기, 여기였는데.